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김준형입니다. 오늘 긴급 기자회견은 최근에 살상무기와 파병에 관한 문제인데 조금 구체적입니다. 왜냐하면 마치 유연하게 그리고 향후에 북러의 상황을 봐서 대처하겠다는 대통령 말이 사실은 거짓에 가깝고요. 이미 이전에 벌써 지난주부터 이 살상무기 제공에 관해서 국방부와 여러 인사들이 나토에 파견됐다는 사실을 저희가 알게 됐고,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꼼수 파병과 꼼수 살상무기와 파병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다는 긴급한 마음에 준비했습니다. 기자회견문을 그리고 같이 저는 외통위 소속이고 우리 김병주 의원님은 국방위 소속입니다. 같이 대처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동 기자회견을 마련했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말씀하시고 기자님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크라이나 살상무기 지원에 관련된 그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우크라이나 살상무기 지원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국방부 직원들의 나토 본부 출장 목적과 결과를 즉시 공개하라. 윤석열 정부가 우크라이나의 살상무기 지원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육군, 탄약정책 담당관 등 군 관계자들이 이미 나토 본부에 나가 있다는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대한민국은 2023년부터 우크라이나의 비살상 물자만을 지원해 왔습니다. 그리고 인도적 지원도 같이 해왔습니다. 그러나 북러 군사동맹이 체결된 지난 6월부터 윤석열 정부는 호시탐탐 우크라이나 살상무기 지원 확대를 검토했습니다. 북한군의 러시아 파병설이 제기된 후 그동안 이 방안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전쟁의 피로에 쌓여 종전을 외치는 시점에서 살상무기 지원 검토와 지원 관련된 행동들은 정상적이지가 아니합니다. 또한 현재 우리 군의 탄약 재고 상황을 보면 살상무기 지원 추진은 국방력을 약화시키는 무리한 지원입니다. 살상무기 지원은 군수품 관리법 제13조에 따른 불용품에 대한 무상양도 혹은 제14조에 따른 무상대여 방식밖에 없는데 탄약은 불용품이 아니므로 사실상 무상대여입니다.
군수품관리법 제14조는 군수물자의 무상대여의 전제 조건을 각 군의 운용이나 작전에 특별한 지장이 없다고 인정될 때라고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 시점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탄약류 지원은 해당 법 조항을 명백히 위반한 것임과 동시에 우리 군의 대비태세를 약화하는 것입니다.
우리 군은 군수품 관리 훈령 제34조에서 탄약은 60일분을 유지할 것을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군이 보유한 다수의 탄종이 60일분을 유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포탄들 중에는 일주일밖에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당장 휴전선에서 전쟁이 벌어질 경우 우리가 쓸 탄약도 모자란다는 뜻입니다. 북한의 도발이나 국지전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다면 우크라이나에 대한 탄약 지원은 명백히 각 군의 운영이나 작전에 지장을 주는 것입니다. 나아가 동종, 동량 반환이라 이 사실상 불가능하므로 소모성 물자 대여 금지라는 군수품 관리 훈령 원칙도 위반하게 됩니다. 규정을 위반하고 우리 군의 대비태세에 구멍을 내면서 탄약을 지원해야 할 정도로 북한군 파병설의 내용과 우리에게 미칠 영향은 분명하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 살상무기 지원 추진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또한 지난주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살상무기 지원 확대 검토 발표 당시 이미 국정원과 함께 나토 본부로 출장을 떠나 있던 국방부 직원들의 공무상 출장 목적과 결과를 명백하게 밝히고, 특히 출장 명단에 어떠한 이유로 육군 탄약 정책 담당관이 포함되었는지와 함께 출장의 명령권자 그리고 출장 계획 시점 등의 내용도 소상히 밝힐 것을 촉구합니다. 2024년 10월 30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병주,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김준형.